포용국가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한 예산도 대폭 확충됐습니다.
정부는 기초생활보장제도 사각지대를 줄이는 등 취약계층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박지선 기자입니다.
내년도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예산은 4조 3,300억 원, 올해보다 약 5,700억 원 증가합니다. 포용국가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포용국가 구현을 위한 저소득 취약계층 사회 안전망 강화 부분입니다. 부양 의무자 기준을 완화하여 낮은 소득에도 불구하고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던 사각지대를 완화합니다.
중증 장애인 부양의무자 제외 등 사각지대를 줄여 7만 9천 가구가 새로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용 안전망도 확충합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국민 취업지원제도를 시행하고 실업급여 지급 단가와 기간을 개선하는 등 보장성 강화를 위해 2조 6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저출산 고령화에 따라 생애 주기별 지원도 확대됩니다. 내년부터 어린이집 연장반이 도입되면서 영유아 보육 지원 예산은 3조 6천억 원 편성됐고 신혼부부 주거 지원을 위한 임대가구 확충에 6,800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노인층의 소득 보장을 위한 예산도 늘었습니다. 내년부터 소득 하위 40%에게 월 30만 원 지급되는 기초연금의 예산은 약 13조 2천억 원 투입되고 노인 일자리는 13만 개 더 늘려 74만 개까지 확대하기 위해 2천억 원 이상 예산이 편성됐습니다. 맞춤 돌봄 서비스와 치매관리 체계 구축 등 노인 건강 예산도 증가했습니다. 국민 건강과 안전 증진을 위한 예산도 늘었습니다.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위해 정부 지원 예산은 약 8조 9천억 원으로 올해보다 1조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정신건강 분야 예산은 올해보다 739억 원 증액됐는데 정신질환자에 대한 신속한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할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노후화된 철도와 건설 현장 등 생활 밀착형 안전투자를 확대하고 미세먼지 저감 사업 예산은 4조 원까지 늘렸습니다. KTV 박지선입니다.